가만 보면 타나, 왜 네 눈곱이 이렇게 끼어있냐? 울었어? 형아들 없어서? 싸움만 많이 하던데? 다 봤는데? 코는 왜 빨개? 우리 탄이는 <laughs> 입이 X자 X자. <laughs> 아이고 이뻐라. 루이야, 아이고 이뻐라. 타나, 약 먹자. 사랑아, 약 먹게. 약 먹게요. 약 먹게요. 사랑아. 사랑아. 두 분은 저기 주무시네. 알았어, 잠깐, 잠깐, 잠깐. 약을 탔어요. 귀신같이 안 먹네. 옆에 맡아 먹네. 아, 맛 이상해. 사랑이 네가 막 가까이 와 이제. 사랑아. 야, 부담스러워. 사랑. 추루 주라고 너 여기까지 나왔지. 아, 무서워. 아니야. <laughs> 너무 들이대지 마. 사랑이 추루. 왜? 루이 씨도 드릴까요? 루이야, 하나 먹어봐라. 너 트리 못 먹지. 그만, 너무 많이 먹었어. 사랑이 더 줘요? 사랑이 더 줘요? 사랑이 자. 사랑이 트리 좋아요? 그만, 이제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돼, 이것도. 왜 사랑이 여기 앞에 있어? 트리 더 달라고?
Treat 더 줘요? 사랑이? 츄르 더 줘요? 츄르는 안 돼요. 츄르는 저녁에 줄게, 약 먹을 때. 우리 사랑이는 말귀를 다 알아듣는 것 같아. 사랑아, 네 새끼들 저 옆방에 있어. 잘 있어. 응? 라비하고 순이가 대박이 두드려 팼다. 진짜야? 응? 라비하고 순이는 잘 있다. 응? 저 옆방에 있어. 만나러 가볼래? 만나러 가볼래? 저 둘이는, 응? 이렇게 좋아하니까. 약 먹어서 준 거야. 응? 설사 안 하면 더 많이 줄 수 있어. 사랑아. 응? 사랑. 반토막 먹어라, 반토막. 됐어. 반만 먹어, 반만 이제. 없어. 그만. 반만 먹어라.